안녕하세요. 우주라이크 필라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십오 분 전신 필라테스 준비했어요. 저랑 호흡 맞춰서 같이 운동해 볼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매트 앞쪽에 앉아주시고 다리는 구십 도가 두 번째 발끝과 발목, 무릎, 골반이 일직선인 상태예요. 엉덩이 들썩들썩 양쪽 좌골뼈를 매트에 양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자, 마시면서 키 한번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골반을 말아서 꼬리뼈 뒤쪽까지 내려가실 거예요. 자, 옆에서 봤을 때 내 몸이 C컬 혹은 J컬, 여기에서 코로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머리부터 인사하듯이 올라올게요. 머리, 어깨, 등, 허리, 상체 늘렸다가 키 커지기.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후. 자, 허벅지 뒤쪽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복부 쏙 집어넣어서 배꼽을 계속해서 등 쪽으로 밀착 밀착 해줄 거예요. 다시 내쉬는 숨에 올라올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어깨 으쓱하지 않게 해주시고 허리 세우지 않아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 어깨, 등, 허리 키 커지며 돌아와요. 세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후. 앞에서 누가 내 배꼽을 쭉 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섯, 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인사하듯이 올라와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여섯, 배꼽 계속해서 등 쪽으로 밀착 밀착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좋아요. 자, 두 다리 무릎을 쭉 펴주실 거고 발끝은 몸통 쪽으로 당긴 상태예요. Flex. 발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내서 발 뒤꿈치가 살짝 매트에서 들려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 방금 한 롤백 동작을 완전히 내려가는 동작으로 해보실 건데 마시고 내쉬면서 자, 골반을 말아서 내려갔죠. 시선 배꼽 쪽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척추를 아래에서부터 하나하나 점 찍듯이 내려놓으실 거예요. 머리 닿으면 만세. 저 조금 내려갈게요.
자, 역순으로 roll up해요. 마시고 손끝 천장. 내쉬는 숨에 경추 들어서 시선 내 배꼽 바라보시고, 자, 윗가슴을 접어서 배꼽은, 배꼽은 등 쪽으로 집어넣고 다시 머리부터 인사하듯이 올라와서 키 커질게요. 이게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후. 발끝 계속해서 flex 당겼고요. 척추 아래에서부터 도장 찍듯이 쿵 떨어지지 않게 복부 컨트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올게요. 자, 윗가슴을 종이 접기 하듯이 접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올라오실 거고요. 자, 하체의 유연성도 필요해요. 다시 앞으로 상체 쭉 늘렸다가 키 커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후. 척추 분절 하나하나 느껴봐요. 척추를 마디마디 분절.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반동 없이 한쪽으로 몸이 치우쳐지지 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후. 고관절이 늘어나고 복부 계속해서 힘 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roll up. 배꼽을 집어넣는 힘으로 올라오세요. 두 개만 더 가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턱끝 당기고 다시 한번 올라올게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여섯, 마시고 손끝 천장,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curl up, 그리고 roll up. 키 커지며 돌아와요. 잘하셨어요. 복부 운동 해보실 건데 팔꿈치 하나하나 매트에 내려놓으시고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둘게요. 자, 이때 어깨 이렇게 기대지 않게 팔꿈치와 손바닥으로 매트를 꾹 밀어주실 거고 허리 말리지 않게, 자, 다리 하나하나 당겨서 tabletop. 꼬마가 저리 가. 응. 자, 발등 밀어 포인이에요. 여자분들 구두 신는 것처럼 발등을 가볍게 밀었고요. 턱끝은 부드럽게 당긴 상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그대로 무릎 각도 유지하면서 발끝 매트 닿을락 말락. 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내쉬면서 반대.
열두 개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허리 꺾이지 않을 만큼만 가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몸통 계속해서 고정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턱끝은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여섯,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어깨 계속해서 지키고 여덟, 네 개 더 마시고 아홉, 무릎 각도 유지, 마시고 열, 두 개 더 가요. 마시고 하나, 마지막 마시고 왼쪽. 좋아요. 돌아오셨고요. 이번에 다리 교차하면서 뻗는 single leg stretch 동작 해보실 거예요. 자, 두 다리 tabletop에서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다리 쭉 뻗고 왼 다리 살짝 당겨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후, 마시고 오른쪽 후, 자전거 타듯이 왼쪽 후, 오른쪽 후, 왼쪽 후. 벌써 여섯 개 했어요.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발끝으로 버튼 누르고 하나, 둘, 스무 개까지 갈게요. 셋, 넷, 다섯, 다리 쭉쭉 펼게요. 무릎. 마지막 돌아오셔서 이번엔 double leg stretch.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을 거예요. 자, 허벅지 앞쪽을 골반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쓰셔서 무릎을, 무릎을 짱짱하게 펴주세요. 마시면서 돌아오고요. 내쉬는 숨에 둘, 후. 마시고, 셋, 후. 가슴은 천장 쪽으로. 마시고, 넷, 후. 마시고, 다섯, 열 개 갈게요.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팔꿈치 매트 밀어내고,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두 다리 당겨서 하나하나 내려놓을게요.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마찬가지로 어깨 밑에 팔꿈치를 두실 거고 아랫다리는 구십 도각, 위에 다리는 쭉 펼쳐주실 거예요. 자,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내 머리부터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맞춰주세요.
자, 왼팔 쭉 뻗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들어 올리면서 손끝 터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왼쪽 옆구리 조여요. 넷, 오른쪽 어, 옆구리 내려놓지 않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무릎 쭉 펴고 여덟, 발등 보여주세요. 아홉, 마지막 열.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손끝 발끝 쪽으로 바운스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옆구리 꽉 조였다가 내려놓을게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할게요. 자, 어깨 밑에 팔꿈치 동일하고요. 다시 한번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정렬 맞췄어요. 오른팔 쭉 뻗고 왼쪽 옆구리 처지지 않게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터치, 마시고 셋, 마시고 하복부 같이 도와주세요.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정지. 다시 한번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밀었다가 다시 한번 내려놓을게요. 잘하셨고요. 그대로 엎드리세요. 자, 다리는 매트 너비만큼 넓게 벌리실 거고 허벅지부터 무릎, 발끝까지 바깥쪽으로 열어서 외회전시켰어요. 자, 슈퍼맨 자세 갈 거예요. 우리 엄지손가락 이렇게 치켜든 최고 모양 만들어서 위에서 봤을 때 팔이 Y자 모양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턱끝은 당겨서 이마가 매트를 바라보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팔과 함께 상체를 들어 올릴 거예요. 마시고 다운. 내쉬는 숨에 둘, 후. 자, 이제 정면 바라보지 않아요. 뒷목 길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후. 자, 복부에도 힘을 주셔야 허리 아프지 않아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섯. 엉덩이 힘으로 다리 유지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일곱, 어깨 솟지 않게 귀랑 어깨 사이 멀어지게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여기에서 호흡만 마시고요. 내쉬면서 W자 만들면서 우리 날개뼈 안쪽을 조여주세요. 마시면서 앞으로 뻗고 내쉬는 숨에 둘, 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후 옆구리 쪽으로 바짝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마시고 다섯, 세 개 더, 여섯, 엄지손가락 계속 천장 바라보게 마시고 일곱, 마지막 여덟, 잠깐 홀딩하세요. 셋, 더 조여요. 둘, 하나, 다시 내려갈게요. 잘하셨어요. 고개 편한 쪽 돌리고 호흡. 자, 두 다리 모으고 양손은 가슴 옆에 둘게요. 아기 자세 갈게요. 매트 밀어서 상체 반 일으켰다가 엉덩이 발꿈치 꾹. 에그 스트레칭, 아기 자세. 호흡 고르세요. 자, 천천히 배꼽 바라보시면서 일어나 볼게요. 잘하셨습니다.